좆됐다. 영상을 안 찍을래? 안 찍을 수가 없다. 창아야. 와, 프리미엄으로 요거 미는 거 있지. 요거 하면 진동 빡 오면서 씨발. 와, 다 이거 달려줘야 돼. 달려주지를 못하네. 1700개, 1800개에서 계속 CG 없이 바로 아다리 돼버렸다. 와, 족같은 거. CG 없이 바로 아다리 이거 힘들다. 족같은 거 이 새끼도 못 이기더라고. 임마 둘이는 거의 못 이기거든. 임마는 이기줘야 되는데 아까 앞에 거의 2000개 나올 때는 임마 다 이기더라고. 근데 임마 세 번째 임마가 걸렸는데 못 이기더라. 임마부터는 그냥 자동으로 이기는 장면인데 또 두 번째 걸리지. 일단 한번 어찌 되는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와, 이게 처음 해가지고 잘 모르는데 돌아가는 내용만 봐도 내용을 내가 빤히 알거든. CG 없이 진동해가지고 막 이거 지금 바로 아다리 되는 거는 거의 뭐 지금 설정 오류가 아니면 이런 그 사태는 일어나지 않는다고. 사실은 이게 이틀 동안 어제 7000장, 아래께 9000장.
ずいぶん様子が違うじゃねえか。眼帯野郎。とっくに死んだと 思ってた。
다의 상태가 존나 좋거든 지금 이게. 만장 만장 7000장 뭐 계속 나오네 이거 뭐. 나 이거 돌아붙나. 5일 전에도 만장. 다의 상태가 내가 너무 좋은 것 같아. 내가 앉았거든. 한번 배틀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한번 보자. 어때? 와, 이게 뭔데? 스톡, 이게 바로, 이게 뭐냐면 스톡이거든, 스톡. 파란색은 빨간색은 한 개 더 오듯이. 빨개자마자 프리미엄으로 오니까 뭐가 한 개 주긴 주네. 빨간 글씨 나왔지? 자동으로 이기는 거니까 이게 뭐 신경 쓸 필요 없다. 나의 상태는 지금 좋다. 스톡이니까 뭐 자동으로 이기는 거, 이거 이기는 건지 안 그러면 스톡이 계속 있는 건지 그거는 모르겠다. 한번 돌려보자.
ヤンビより弱い。
좀 아까 그 50개짜리 그게 좋은데, 와, 씨발, 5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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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개 그거 예술 아이가. 그냥 500개 자동 확장 아이가, 그거는. 오. 야, 이 씨발놈아, 지금 장난치나. 세 번째 걸리지. 임마는 그냥 자동으로 이겨야 돼. 사실은 이 기계 상태 같으면은. 근데 전마한테 져보더라니까. 와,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씨. 빨간 거 나오고, 이거 뭐, 씨발, 무슨 존 들어갔는데도 저 못 이기더라고, 정말로. 말이 안 되는 거거든. 여기서 50게임을 준다. 50게임 주는 것도 말이 안 된다. 근본적으로. 이게 뭐, 설정이 들어가 있든 안 들어가 있든, 족같은 장면이 일나기는 일나는데, 다이 상태는 좀 좋아 보여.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임마는 좀 특수 화면으로 들어가거든. 일반 배터리에서 싸우는 게 아니고 약간 특수 화면에서 들어가는데, 이게 원래 게임 쓰면 좋은데 이게 R이란 말이야. R 몇 개 남은 거 156개 남았단 말이야. 170개 뽑고. 우리는 R 주는 이런 게임을 별로 안 좋아한다. 게임 수로 G수로 주는 걸 좋아하지. G수로 뭐 500게임 나와보면 뭐 끝나본다 아이가. 여보요, 무조건 이겨야 된다. 다이 상태는 좋은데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번개가 확 치제. 번개 치가지고 전기가 감전이 돼야 돼. 감전이 돼야 개새끼야. 저런 감전된다 아이가. 지금 감전됐지. 감전이 돼야지 개새끼야. 저런 악마들을 잡을까 아이가. 파란 찬스는 약하다. 빨간 찬스가 와야 되거든. 근데 아까 앞에 배틀에서 빨간 찬스가 아니고 빨간 씨발 찬스 오고 족 같은 거. 이거는 이래 되면 못 이긴단 말이야. 이거는 파란 찬스 와가지고는 전마들 못 이기더라고. 체리 잡아도 못 이기대. 여기서는 이길 수가 없다. 못 이기네. 싸움 존나 잘한다 전마가. 뭔 작업인가 씨발놈이 팍 바로 뒤져야 되는데 이기지를 못하더라고. 빨간 글씨 정도는 와줘야지 배틀에서 이기지. 안 그러면 못 이긴다.
번개도, 요 번개도 다른 번개가 있을 거야, 다른 번개.
なもんありがたがる玉じゃねえよ、あいつは。
40게임 남았는데, 와, 40개 남았는데, 못 이기는데 끝났다, 이거. 배틀 최소 두 번은 붙어줘야지 이기는데. 그리고 여기서 푸시 버튼 나와가지고 스톡을 좀 받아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주네. 와, 또 끝나붙다. 이거 씨발. 체리 좋다. 여자 50개, 60개 나왔는데 10개 나온다, 이거 봐라. 와, 10개면 10개짜리 준다, 이거 봐라. 하하, 돌겠다, 돌겠다. 허파 디비지겠다. 번개 치자. 찬스인데,
なもんありがたがる玉じゃねえよ、あいつ。
체리가 잡혀가지고, 씨발, 골로 들어갔는데도 못 이기는데. 어째 이긴단 말이고. 애롭네, 애로워. 와. 빨간 관계 잡혔다, 아이가. 그렇지. 그렇지. 30개 먹고. 줄라고 오는 건지, 간만 보는 건지는 모르겠다. 줄라고 오는 건지, 간만 보는 건지. 번개가 끝났보다, 아이가. 번개가 와야지 된다고, 지금. 여기 지금 이거 잡히면은 임마가 뭐 작업이 들어가지고든. 개새끼 저걸 깨야 되는데 저걸 못 깨네. 와. 돌겠다, 돌겠다. 파란 찬스로는 이길 수가 없다, 임마를. 참 존나 잘하더라고. 찬스 배틀을 한 번 더, 배틀을 한 번 더 가다, 어찌됐든가. 파란 찬스는 안 돼. 빨간 찬스 와야 돼. 빨간 찬스! 그렇지! 와, 빨간 찬스가 왔는데, 일단 한번 돌려봅시다. 와, 이거 못 이기면 안 되는데. 약하다, 약하다, 이거. 여기서 체리 잡히고 수박 한 덩이 잡혀야. 리플레이로는 안 된다, 이거. 리플레이 종이다, 이거. 수박이나 막 와야 돼. 이거 못 이기나, 씨발놈이 저래 싸움 잘하나. 족같네. 아, 어이가 없네. 와, 아니, 뭐 이걸 못 이겨. 오늘가시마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